안녕하세요. 용연다육입니다. 제가 꽃피는 염좌 수형 예쁜 것들을 적심해서 조금 만들어 놓은 것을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염좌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무료 나눔을 진행하였는데요. 이틀 만에 신청해 주신 분들이 11분이 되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무료 나눔에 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무료 나눔 한 것을 화분채 보내드리려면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흙을 털어서 배송을 하게 됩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로 성함, 닉네임, 전화번호, 주소, 주소에는 우편번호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택배 이용요금은 착불로 보내드리니 염좌 받으시면서 택배비를 내시면 됩니다. 염좌를 받으시게 되면은 다육이 배합터에 바로 심어주시면 되고요. 심어주신 아이들은 15일이나 20일 정도 지나서 살짝만 물을 주시고요. 한 달 정도 지난 다음부터 정상적으로 물을 주시면 됩니다. 한 달이 지나서 물 주는 방법은 흙의 배합 관계가 있고 집집마다 환경이 다르니 정확한 답은 없습니다. 상황에 맞게 물을 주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른 다육이들처럼 잎장을 만져보시고 잎이 쭈글쭈글 하실 때 아니면 육안으로 보셔서 힘이 없어 보일 때 물을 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여기는 제가 키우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제가 영상에서 많이 소개해드린 아이들입니다. 이번 장마철에도 이곳에서 노숙을 하면서 오는 비 다 맞고 자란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은 거의 3년이 넘은 아이들이고요. 모주는 10년도 넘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여름에 오는 비 다 맞고 아무 탈 없이 잘 자라는 이유는 아이들이 건강하고 뿌리가 잘 발달되어서 무름 없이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다른 다육이들도 뿌리가 튼튼하면 무름 없이 잘 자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아이들을 건강하게 키워 놓으면 무름 걱정 없이 잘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노숙시키기 위해서 흙배합할 때 상토 30, 마사 70 이렇게 넣고 쓰고 있습니다. 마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를 맞아도 배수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른 봄부터 노숙을 시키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얼지 않을 정도 날씨부터 노숙을 시키면 아이들도 건강하고 그리 뜨겁지 않은 햇빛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잎장도 타지 않고 한여름 햇빛에도 잘 견딥니다. 차광을 안 해도 되는 거죠. 이른 봄부터 아이들을 훈련시키다 보면은 한여름 뜨거운 햇빛에도 잎장들이 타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나눔하는 아이들은 이 중에서 10년이 넘은 아이에게서 수형이 예쁜 것을 잘라서 만든 아이들입니다. 제가 염좌를 오래 키우다 보니 처음부터 수형이 예쁜 아이를 키우게 되면 정말 예쁜 아이로 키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만들다 보니 아이들이 많아져서 다 키우기도 그렇고 해서 염좌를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나눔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에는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잠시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 꽃이 피려면 5년 정도는 묵어야 꽃이 피게 되는 것입니다. 보내드린 아이들도 3, 4년 더 키워야 꽃을 보게 됩니다. 보내드린 아이들은 어차피 꽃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3, 4년 동안에는 정상적으로 건강하게 키우면서 가을부터 잎장 끝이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쁘니까 꽃은 못 보시더라도 단풍 드는 예쁜 아이들 보시길 바랍니다. 5년 정도 지난 다음 꽃을 피게 하려면 햇빛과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워야 하고요. 가을부터는 물을 굶겨야 꽃을 보여줍니다. 잎이 쪼글거릴 때는 아주 소량의 물만 살짝 주시면 되고요. 물을 많이 주게 되면은 절대로 꽃은 기대할 수 없게 되겠죠. 나눔 신청을 하시면서 답글에 겨울 관리에 대해서 글 주신 분이 염좌는 추위에 약하다는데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염좌는 추위에 약한 아이이기 때문에 추워지기 시작하면 바로 따뜻한 곳으로 옮겨서 키우셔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물은 소량의 물만 주시면 되고요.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우시게 되면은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초보님들도 염좌 키우기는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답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더 궁금하신 것은 제가 영상으로 많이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염좌 키우는 방법 업로드 해 드릴 테니 구독하시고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 무료 나눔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건강하게 예쁘게 잘 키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무료나눔 마감과 받으신 아이들 관리, 그리고 꽃을 피우는 방법, 물 주는 방법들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뜨거운 여름도 서서히 물러가고 아이들 예뻐지는 가을이 서서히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 관리 잘 하셔서 예쁜 아이들과 힐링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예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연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